안녕하십니까. 신인균의 군사TV 디펜스 브리핑입니다. 자, 오늘도 아주 중요한 군사 무기 관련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어, 러시아의 전차 만드는 회사죠. 우랄바곤자보드. 여기에서 아, 우리는 다른 사업 다 접고 오직 지금부터 전차만 생산한다. 티 구십, T-72B3 이런 어, 신형 전차만 생산한다 라고 선언했는데 부품은 어디서 났을까요? 이 정도로 선언할 정도면 부품이 어디서 대량으로 들어왔다는 말인데 이게 가능한 소리인지 어떤 연유인지 한번 보도록 하겠고요. 자, 미 육군이 엠알씨 포대, 그러니까 다영역 작전을 구현하는 이 태스크포스의 포병 전력이죠. 여기는 뭐 에스엠식스로 타격하기도 하고 요격하기도 하고, 그리고 토마호크도 쏘기도 하고, 또 프리즘 미사일 쏘기도 하고, 다크이글 뭐 초장거리 극초음속 미사일 쏘기도 하고 하는 그런 포대인데, 여기에서 토마호크 발사 성공했답니다. 어, 조만간 이 주한미군에 배치될지도 모르는데 어떤 내용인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신인균의 군사TV 구독, 알림, 좋아요 눌러주십시오. 다섯 가지 단신을 먼저 보겠습니다. 미 해군 그리고 해병대는 소형 사전 배치 상륙함 개발에 합의했다 라는 소식에서부터 우크라이나가 소련제 이백삼 밀리미터 곡사포에 미국산 포탄을 사용 중이다 라는 놀라운 소식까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입니다. 미 해군과 해병대가 기존 대형 사전 배치 선박의 기동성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소형 사전 배치 선박 개발에 나서기로 합의했습니다. 수만 톤 규모의 대규모 사전 배치선 대신 소형화된 사전 배치선을 만들어 여러 지역에 분산 배치하는 개념인데요. 아무래도 전시 연합자산 증원 계획 변화가 불가피해 보입니다. 우크라이나 전쟁 이후 스팅어 미사일 발주가 폭발적으로 증가해 즐거운 비명을 지르고 있는 레이시온이 생산량 증대를 위해 퇴직한 생산직 근로자들에게 재취업 요청을 보냈다는 소식입니다. 발주 물량을 감당할 수 없어 생산량을 크게 늘려야 하는데 숙련공이 부족해 생산 작업에 어려움이 많다고 합니다. 러시아가 이번 전쟁으로 아조프해를 사실상 내해화한 뒤 이곳에 흑해함대의 군함대를 창설하려는 움직임을 보이고 있다는 소식입니다. 카스피해 군함대에 배치된 군함 일부를 이곳으로 가져와 재배치할 예정이라고 하는데 수백 톤짜리 군함들을 이곳으로 어떻게 가져오려는 것인지 모르겠습니다. 스페인 육군이 한국군도 운용 중인 렉스턴 스포츠 기반의 지휘 차량을 차세대 전술 지휘 차량으로 선정하고 예순 대를 발주했다는 소식입니다. 현지에서는 무소 스포츠라는 이름으로 불릴 예정인데 대당 이만 이천오백 유로의 저렴한 가격과 탁월한 승차감이 높은 점수를 받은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미국이 우크라이나에 대량으로 공급한 이백삼 밀리미터 엠 백육 포탄이 우크라이나군 투 에스 세븐 이백삼 밀리미터 자주 곡사포와 호환이 되는 모양입니다. 우크라이나군이 미국제 엠 백육 포탄을 받아 피온 자주포에서 운용하고 있는 사실이 밝혀져 화제입니다. 네, 사전 배치선, 뭐 이건 아닙니다. 어, 우리나라에도 사전 배치선이 에, 수시로 들락날락거리죠. 어, 한 개, 에, 거의 여단 정도를 무장할 수 있는 전차, 장갑차, 포탄, 탄약, 미사일 이런 거 다 적재해 놓고 괌에서부터 오키나와까지 계속 왔다 갔다 하고 있죠. 그러다가 어, 한국에 지금 전쟁 날 것 같아. 그러면 이제 진해로, 부산으로 쑥 들어와 가지고 물자 내려주고, 어, 해병대나 미육군은 병력만 와서 그거 가지고 전방 가서 이제 전투하고. 그래서 진해나 부산에 가면 철도하고 다 연결돼 있죠. 기차역 다 있습니다. 진해 해군기지가도 있고 부산항에도 다 철도하고 연결돼 있죠. 그거 철도에 바로 실어가지고 어, 파주로 보내고 뭐 전방으로 보내서 병력들은 그냥 비행기 타고 오고 배 타고 와서 바로 그냥 그 내려주는 이 물자 가지고 전투하는 겁니다. 그게 사전 배치선인데, 어, 미 해군과 해병대가 어, 소형 사전 배치선 개발에 합의했다. 그러면 지금 우리 한국에 들어오는 그런 한개 여단을 어, 무장시킬 수 있는 사만 오천 톤에서 육만 오천 톤짜리 그런 대형 사전 배치선을 이제 제하고, 해병대는 이제 대규모 원정작전 안 하겠다, 이건 것 같습니다. 지금 육군 이야기는 없는 것으로 봐서. 그래서 해병대는 소형 사전 배치선 만들어서 여기에다가 네메시스에 들어가는 여러 가지 에, 그런 뭐 지대함 미사일들하고 이런 차량들 실어놓고 이거 가지고 움직이면서 문제 생기면 바로 그냥 이 소형 사전 배치선이 상륙함처럼 엘에스티처럼 비칭해서 어, 네메시스 자산들 내려주고 여기에 어, 해병대 대원들은 헬기 타고 와서 바로 운용해서 쏴버리고 중국 군함 경멸하고 다시 돌아가고 뭐 이런 거 아니냐. 그래 해병대 입장에서 보면 좀 맞는 방향 같은데, 우리 입장에서 보면 뭐 사전 배치 전략을 전부 다 바꾼다는 건지 일부만 바꾸는 건지 모르겠으나, 만약에 해병대의 사전 배치 전략을 전부 다 바꾸면 우리는 이제 앞으로 미 해병대가 대규모로 들어오는 그런 전시 증원 계획은 없어진다라는 거하고도 일맥상통하죠. 그래서 이런 부분 잘 들여다보고 만약에 사실이면 우리의 전쟁 계획 바꿔야 됩니다. 들여다봐야 됩니다. 자, 레이시온이 스팅어 어, 보병 휴대용 지대공 미사일 만들죠. 그런데 이번 우크라이나 전쟁을 통해서 대박을 터뜨렸고 각국에서 주문이 쇄도하고 있죠. 그리고 우크라이나에 전달해줘야 되는 것도 있고 하다 보니까 물량이 딸려요.
그런데 또 이것뿐만 아니고 제블린 대전차 미사일, 이것도 레이시온이 록히드 마틴과 지분을 나누어서 생산을 하고 있는데, 그러니까 뭐 제블린도 대박 터졌고 스팅어도 대박 터졌고 어 이래서 막 풀로 지금 돌리고 있는데 직원이 모자라요. 생산직 직원이. 그래서 신규로 뽑으려고 하니까 이거 뭐 신규로 뽑으면 일을 가르쳐야 되죠. 그럼 시간이 걸리죠. 숙련공이 아니니까. 숙련공과 비숙련공들은 생산량이 차이가 날 수밖에 없죠. 품질도 차이 날 수 있고. 그래서 퇴직자들 연락해서 다시 좀 일 좀 해주세요 라고 하고 있다는데, 뭐 퇴직자들에게 새로 또 요즘 뭐 예순 뭐 이 정도에 퇴직한다고 해서 그 나이가 벌써 뭐 퇴직해서 아무것도 안 하는 그런 어, 나이는 아니지 않습니까? 그러니 그 사람들에게 잘 됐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자, 러시아가 카스피해 군함대를 본떠서 아조프 군함대를 만든다. 자, 이걸 가지고 어, 이 인용한 이 언론에서는 아조프해를 내해화하려는 움직임이다 라고 하는데, 저는 좀 다르게 생각합니다. 왜냐, 카스피해 자체가 러시아의 내해가 아니에요. 이란도 마주보고 있고 뭐 조지아 뭐 이런 어, 나라들이 보고 있는, 예, 마주보고 있는 국가들이 있기 때문에 카스피해도 내해가 아닙니다. 단 육지 내에 있는 바다이긴 하죠. 그러나 자신들의 내해는 아니죠. 내해가, 내해는 뭐냐? 영해선 이런 거 없이 그냥 다 자기네들 바다다 이겁니다. 그러나 마주보고 있는 국가가 있으면 어떻게 되냐? 그때부터 이제 어, 영해선이 들어가죠. 그리고 중간수역 들어가죠. 이런 이지 설정돼야 되죠. 이제 이런 겁니다. 그래서 원래는 크림반도 그리고 자포리자, 도네츠크를 딱 점령해가지고 아조프해를 내해로 만들려고 했죠. 그런데 지금 자포리자 뺏기게 되고 크림반도 뺏기게 되고 도네츠크에서 쫓겨나게 되고 뭐 이런 상황 되니까 아조프해가 내해가 안 되게 되죠. 아조프해 내해로 하려는데 안 되면 건너편 원래 러시아 지역의 그 로스토프 온돈 지역, 이 지역하고 이제 우크라이나가 마주보게 되는 겁니다. 아조프해를 사이에 두고. 그러면은 카스피해처럼 군함대가 있어야 된다. 흑해함대와는 별도로 이 아조프만 담당하는 군함대가 따로 있어야 된다. 저는 그렇게 보는 겁니다. 그래서 이미 지금 러시아는 크림반도와 자포리자를 뺏겼을 때 어떻게 할 거냐라는 그 준비에 들어갔다 라고 저는 해석을 하고 싶고요. 그런데 카스피해 군함대에 있던 이 전력들을 가지고 온다라고 하는데, 아무리 그래도 오백 톤짜리, 육백 톤짜리 이런 군함들은 폭이 칠, 팔 미터씩 뭐 십 미터씩 이렇게 되는데 이걸 어떻게 가져온다는 건지, 이게 뭐 도로 하나보다 더 폭이 넓은데 어디에 싣고 온다는 건지, 잘라서 가지고 온다는 건지 이 부분은 좀 이해가 안 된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자, 이거 많이 보셨죠? 렉스턴 스포츠. 군에 가면 이거 지휘용 차량 씁니다. 저도 여러 번 타봤는데요. 어, 그 이전에 코란도 스포츠, 그리고 지금은 렉스턴 스포츠 많이 활용하죠.
근데 이게 이제 스페인에서 지휘 차량으로 선정됐는데 일단, 어, 예순 대를 한답니다. 육십 대. 그 이유는 뭐냐? 제일 싸다. 그리고 승차감도 좋고, 그리고 제일 빨리 납품한다. 그리고 제일 크다라는 거예요. 렉스턴 스포츠 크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 뒤에 타보면 무전기하고 다 있어요. 어, 그래서 지휘용 차량이니까 뭐 지휘관들 타고 다니는, 아, 그러면서 뒤에 무전기하고 다 놓고, 어, 지휘관들이 밖에 나왔을 때, 에, 무슨 일이 생기면 무전으로 지휘를 해야 되니까 이제 이런 용도입니다. 그래서, 어, 제가 이거 타보면 뭐 그 예담을 좀 드리면, 이 렉스턴 스포츠나 코란도 스포츠 이런 거 뒷자리 좁아요. 어, 그런데 여기에 뭐 지휘관들 타지 않습니까? 특히 이제 사단장 정도 타면 뒷자리가 넓어야 되죠. 사단장 제일 높은 사람이니까. 그러면 이제 앞에, <laughs> 앞자리는 그냥 이렇게 붙어서 운전을, 어, 하고, 어, 부관도 앞에 타면 완전히 붙어서 이렇게 있고, 저도 그거 보고 좀 저렇게 타면 이 에어백 뭐 이런 걸 다 떠나서 사고 나면 큰일 나는데라는 생각이 들지만, 어쨌든 뭐 앞자리 확 밀어가지고 뒷자리를 확보를 해요. 뒷자리 좁으니까. 저 그런 면에 있어서는 차라리 지휘관들이 앞자리에 타면 어떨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굳이 지휘관들은 뒷좌석, 조수석 뒤편에 앉아야 되는, 어, 그 승용차에 한해서 그렇게 하고, 이런 건 좀 앞자리에 타서 좀 인권적으로 그 부관들 이게 뭡니까? 딱 붙어서. 예, 운전도, 운전은 편안하게 해야지 딱 붙어서 이게 뭡니까 이게. 예, 그런 거 좀 개선할 필요도 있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이건 정말 놀라운데요. 소련제 이백삼 밀리미터 곡사포를 가지고 있죠, 우크라이나도. 그런데 우리 한국군도 가지고 있었던 미국제 이백삼 밀리미터 자주포도 있어요. 그런데 우크라이나는 이 이백삼 밀리미터 포탄을 다 쓴 겁니다. 없어요, 이제. 그런데 지금도 쏘고 있다. 그럼 뭐냐 도대체 저거 어디, 포탄이 어디 있냐? 보니까 미국산 이백삼 밀리미터 포탄을 여기서 쏘고 있다는 겁니다. 소련제에서. 아니, 이백삼 밀리미터니까 맞는 거 아니야? 아니에요. 이백삼 밀리미터라도 약실 규격이 맞아야 돼요. 어, 즉 포탄 사이즈가 길이나 이런 것들이, 예, 거의 얼추 맞아야 된다 이겁니다. 그래서 희한하게도 구경뿐만 아니고 이 전체적인 어떤 약실 규격, 규격이 맞더라라는 거고, 또 더 놀라운 건 이게 또 강선율이 있죠. 강선. 강선을 어떤 식으로, 어, 파놨는지, 뭐 육 조 오선인지 뭐 십이 조 오선인지 알 수 없지 않습니까? 그 강선율에 따라서 또 명중률이 차이가 날 수 있는데, 그래도 지금 뭐 명중률이 좋다는 겁니다. 그 말은 사표, 즉, 어, 이 몇, 에, 각도 얼마로 쏘면 어떻게 날아간다 하는 사표가 벌써 다 완성됐다라는 건데, 참 대단한 노력입니다. 좀 희한하기도 하고요. 자, 주요 소식 들어갑니다. 첫 번째입니다.
바그너그룹의 쿠데타 이후 블라디미르 푸틴 러시아 대통령이 받은 충격이 크긴 큰 것 같습니다. 푸틴이 돌연 국영기업인 우랄바곤자보드에 특명을 내렸으며 이 때문에 해당 업체 공장이 사실상 전시체제로 전환됐다는 소식입니다. 러시아 국영 방산업체 로스텍 산하의 지상장비 전문기업 우랄바곤자보드가 러시아 현지 시각으로 유월 이십구일부터 전차 생산을 제외한 다른 모든 업무를 무기한 중단한다고 밝혔다고 타스통신이 유월 이십구일 보도했습니다. 우랄바곤자보드는 밀리터리 마니아들에게는 전차와 장갑차를 생산하는 군수산업체로 잘 알려져 있지만 군수산업 비중보다는 여객용 열차와 화물열차, 지하철, 농업용 트랙터, 엘리베이터, 오일펌프, 지상용 트램 생산 비중이 더 높은 업체입니다. 이 업체는 이십구일 보도자료를 내고 기존에 생산되던 모든 상용 제품군은 더 이상 생산되지 않을 것이라고 밝히며 회사의 모든 역량이 오직 전차 생산에만 집중될 것이라고 덧붙였습니다. 우랄바곤자보드는 이와 함께 기존에 수행되던 전차 복원 및 수리 작업도 중단한다고 밝혔는데요. 이는 해당 업체의 전차 생산 라인이 온전히 신규 전차 생산에만 투입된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우랄바곤자보드는 이미 지난해부터 비상근무체제에 들어가 스물네 시간 가동되던 방산업체였는데요. 비상근무체제가 도입된 덕분에 근로자들의 근무시간은 늘어났지만 부품 부족이 극심해 신규 전차 생산은 거의 이루어지지 못했습니다. 이 때문에 현지에서는 그동안 조달이 어려웠던 사격 통제장치용 부품 국산화나 외부 조달에 성공한 것이 아니냐라는 분석도 내놓고 있는데요. 업체 측은 티 구십과 티 칠십이 계열 전차 생산에 주력할 것이라고 밝혀 티 구십 엠과 티 칠십이 비 쓰리 개량형 대량 생산 가능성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일각에서는 중국이 러시아 측에 전차용 부품을 대량으로 공급하고 있을 수 있다는 관측도 내놓고 있는데요. 과연 올해 초 드미트리 메드베데프가 천육백 대의 티 구십 엠 전차를 생산하겠다고 큰소리 쳤던 것이 현실이 될지 지켜봐야겠습니다. 네, 우랄바곤자보드가 거의 뭐 우리 한국의 로템하고 비슷한 회사네요. 우리 로템도 케이티엑스 생산하죠. 지하철 생산하고 다른 뭐 화물열차, 객차, 어, 세마호로 이런 거 다 생산하죠. 그런데 여기도 마찬가지였던 거예요. 여기다가 뭐 엘리베이터까지 만든다고 하니까 어, 현대 로템에다가 현대 엘리베이터까지 뭐 추가한 건가요? 아무튼 그런 회사인데 그 모든 엘리베이터든지 뭐, 어, 열차든지 이런 거 다 생산 스탑! 이제부터는 전부 전차만 만들 거야. 아니, 이, 이 전차 생산 라인하고 열차 생산 라인하고 같은 건지 저는 뭐, 어, 안 가봐서 모르겠습니다만 희한하죠. 문제는 이렇게 다른 상용 제품 생산을 다 접고, 그리고 그동안 티 팔십, 티 칠십이 치장해놨던 거 썩은 거 그거 가지고 와서 복원하는 작업, 또 전선에서 파괴된 거 또 끌고 와서 그거 수리하는 작업, 이 모든 것도 주-, 그만두고 오직 신규 전차 생산만 한다 라는 건데, 그럼 부품은 어디서 났을까요? 갑자기 어딘가에서 엄청나게 부품이 쏟아져 들어왔을 가능성. 퍼뜩 떠오르는 게 중국이죠. 박스갈이 해가지고 어딘가에서 갖고 어, 왔을 가능성. 두 번째는 그 부품이 없는데 야 그래도 돌려 라고 해서 돌리면서 돌리는 척하고 서류상으로는 만들었어요. 전선 가서 깨졌어요. 검증이 안 되니까. 그리고는 어마어마하게 이참에 그냥 막판에 그냥 땡겨 먹자 해서, 어, 땡겨 먹는, 떼먹는, 에, 그 가능성 두 개가 아닌가 생각되는데, 저는 두 번째 가능성이 더 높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돼요. 어, 그런데 만약에 부품이 어디서 공급됐다면 중국이죠. 어, 미국을 비롯한 국제사회가 중국의 이 커넥션에 대해서 잘 들여다보고 중국 제재해버려야 됩니다. 나쁜 X들의 작당이죠. 그렇다면 두 번째입니다. 미 육군의 차세대 중거리 타격 전력으로 활약할 일명 엠알씨 포대가 에스엠식스 미사일에 이어 토마호크 미사일 시험 발사에도 성공했다는 소식입니다. 올해 말부터 실전 배치가 가능할 것으로 보이는데 주한미군의 상시 배치 수준으로 배치되기를 기대해 보겠습니다. 미 육군의 제일 다영역 태스크포스가 국방부, 해군 관계자들과 함께 엠알씨 포대의 토마호크 미사일 첫 실사격 실험을 성공적으로 마쳤으며, 이에 따라 부대의 완전 운용 능력 달성에 한 걸음 더 다가가게 됐다고 미 육군이 현지 시각 유월 이십팔일 밝혔습니다. 이번 실사격은 미 앨라배마주 헌츠빌에서 유월 이십팔일 실시됐는데요. 엠알씨 부대는 워싱턴주에 있는 조인트 루이스 합동기지에서 앨라배마까지 장거리 이동을 실시한 뒤 그곳에서 포대를 전개하고 미사일을 발사하는 훈련을 실시했습니다. 엠알씨 포대는 포대 작전센터가 외부에서 전송받은 표적 정보를 받아 발사 차량에 발사 데이터를 넘기고 곧바로 발사기를 기립한 뒤 토마호크 미사일을 발사했는데요. 표적 정보 수신부터 발사, 목표물 명중까지 모든 과정은 한치의 오차도 없이 계획대로 진행되었습니다. 이번에 발사된 토마호크 미사일은 비지엠 일공구 이 블락 포로 일명 택티컬 토마호크로 불리는 모델인데요. 사거리 천육백 킬로미터의 아음속 미사일인 이 토마호크는 사백오십 킬로그램의 고성능 관통 탄두를 탑재해 지상 고정 표적 공격에 큰 효과를 발휘하는 무기입니다. 엠알씨는 발사 차량 한 대, 네 셀의 막 사십일 수직 발사관을 설치해 토마호크 미사일이나 에스엠식스 미사일을 모두 발사할 수 있는데요. 발사 데이터를 외부에서 수신하기 때문에 포대 단독으로 장거리 지상 타격은 물론 공중 표적 공격도 수행할 수 있습니다.
미군은 MRC 한 개 포대, 프리즘 미사일을 운용하는 HIMARS 한 개 포대, 다크이글 미사일을 운용하는 장거리 극초음속 타격 포대 등 세 개 포대의 타격 자산을 가진 다영역 태스크포스를 태평양 지역에 최소 세 개 배치할 예정인데요. 타 자산과 함께 이 다영역 태스크포스가 주한미군의 일부로 배치될 수 있도록 우리 정부가 외교력을 발휘해야겠습니다. 네, 제가 뭐 계속 주장하죠. 다크이글 이거 유치해야 된다. 근데 다크이글 하나만 따로 분리되는 게 아니죠. 이, 이 다영역 태스크포스 이게 이제 같이 와야 되는 거고, 이 다영역 태스크포스의 하나의 구성원이 엠알씨입니다. 중거리 타격 전력이죠. 그 중거리 타격 전력의 두 가지 타격 자산은 하나는 에스엠식스, 하나는 토마호크입니다. 토마호크로 때리면 되지 에스엠식스는 또 뭐야? 이게 대공미사일이죠, 에스엠식스가. 그런데 이걸 또 대지 공격을 했을 때 초음속 비행을 하지 않습니까? 이런 차원에서 에스엠식스도 어 지금 우크라이나 전쟁에서 러시아군이 그 에스 삼백의 지대공 미사일 가지고 지대지 공격하는 것처럼 뭐 그렇게 타격할 수 있고, 또 표적 정보 받아서 지대공 요격도 할 수 있는 그런 다양한 용도로 쓰이기 때문에 에스엠식스 초음속 공격 미사일, 그리고 토마호크, 더욱더 장거리로 날아가지만 아음속 순항미사일 토마호크, 이렇게가 이제 중거리 타격 전력이에요. 어, 다영역 태스크포스에. 그래서 어, 이 다영역 태스크포스의 포병 전력에 이렇게 HIMARS, 여기는 단거리 전력이죠. 여기다가 어, 프리즘 미사일 장착하고, 그래서 한 칠백 킬로미터 어, 이 정도를 하이마스로 때리고, MRC 중거리 타격 전력으로 에스엠식스 그리고 토마호크, 이번에 이제 성공했죠. 그리고 이제 장거리 타격 전력이죠. 이 long range hypersonic, 에, 극초음속, 장거리 극초음속이에요. 여기다가 이제 다크이글, 이게 다영역 태스크포스의 에, 타격 전력입니다. 이거 세 개를 한다고 하니까 이거 한국으로 가지고 오자, 유치하자, 군산기지에. 이걸 제가 쭉 어, 이야기를 했는데 이렇게 생겼어요. 지금 이 발사 차량들 있죠. 여기에 네 발이 들어갑니다. 이 발사 차량 네 개입니다. 그리고 통제 차량이 있습니다. 그 뭐 레이더나 이런 거 필요 없어요. 왜? 다른 데서 정보 받아서 그냥 하는 거니까. 여기는 순수하게 에, 발사만 해주는 거고, 여기서 발사 표적 정보 입력해주고. 그런데 이거 전부 다 비행기 타고 왔다 갔다 하는 거예요. 그러면 이 트랙터가 필요하지 않냐? 트랙터. 비행기에 실리냐? 트랙터 필요 없어요. 이건 전 세계 어디 가도 컨테이너 끄는 트랙터는 어디나 다 있죠. 그러니까 이 뒤에 있는 이 컨테이너, 발사기 컨테이너, 지휘소 컨테이너, 이것만 싣고 가면 되는 거예요. 씨 십칠 수송기에.
그래서 어, 예를 들어 우리 군산기지에 와도 우리 한국의 트랙터 뭐 이 트레일러 천지 아닙니까? 컨테이너 끌고 다니는 거. 그거 갖고 와서 끌고 와서 쏘고 다시 갖다 주고 어, 이 트레일러는 수송기 싣고 다시 빠져나가고 이러면 되는 겁니다. 그런데 그렇게 왔다 갔다 할 필요 없이 아예 그냥 군산기지 좀 갖다 놓자. 그러면 이 다크이글이 있기 때문에 극초음속 타격 전력이 있으니까 북한 견제 당연히 되죠. 그리고 중국 견제까지 확실하게 하는, 베이징 바로 타격해버리니까 오 분 내로 어, 이런 거 좀 갖다 놓자. 외교력 발휘해서 라는 주장을 제가 이거 보면서 또 합니다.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